저희는 이 사 곱하기 사 큐브를 이렇게 삼 곱하기 삼 큐브 형태로 만든 뒤 맞출 겁니다. 이걸 삼 곱하기 삼 큐브와 비교해보면 이 네 조각이 삼 곱하기 삼으로 치면 하나의 센터인 셈이고요. 이 두 조각이 삼 곱하기 삼으로 치면 하나의 엣지인 셈입니다. 저희는 센터를 먼저 모두 만든 뒤 엣지를 모두 만드는 순서대로 할 겁니다. 처음 만들 센터는 서로 반대편에 있는 두 센터인데요. 저희는 흰색과 노란색 센터를 먼저 만들 겁니다. 흰색이나 노란색 둘 중 뭘 먼저 만들든 상관은 없는데 저는 흰색 센터를 먼저 만들겠습니다. 센터를 만들 때에는 가운데 있는 이 센터 조각들에만 집중해 주시면 되고요. 먼저 이렇게 두 개의 흰색 센터 조각을 찾아줍니다. 여기서 이 두 조각을 그냥 무작정 합치려고 하면 잘 합쳐지지 않을 건데요. 먼저 이 조각들을 특정한 위치로 이동시킨 뒤 합칠 겁니다. 이 상황을 예시로 들어보면 지금 이 흰색 조각은 이 네 부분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. 따라서 나머지 흰색 조각이 이 조각과 합쳐지기 위해선 얘가 오른쪽 아래니까 나머지 하나는 왼쪽 아래에 위치시켜야 하고요. 그러면 이제 이 두 조각이 합쳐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합쳐진 두 센터 조각을 이제부터 바라고 부를 거고요. 저희가 먼저 만든 이 흰색 바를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나머지 흰색 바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면 지금 저희의 나머지 두 흰색 조각이 여기랑 여기에 있습니다. 이 두 조각은 이렇게 하면 합쳐지긴 하지만 어, 저희가 처음에 만든 바도 망가지죠. 그래서 이럴 땐 지금 저희가 큐브를 세로로 돌릴 거기 때문에 이 바도 똑같이 세로로 놓아주면 됩니다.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세로로 놓아주시면 이제 이 두 조각을 합쳤을 때 바가 그대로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흰색 바 두 개를 만드셨다면 이제 이 두 개를 합쳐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의 첫 번째 센터가 만들어졌고요. 이제 이 센터를 아래쪽에 놓아준 뒤 노란색 센터를 만들겠습니다. 여기선 윗면 말고 이 옆쪽에 있는 센터 조각들 중에서 두 개의 노란색 센터 조각을 찾아준 뒤 이렇게 합쳐서 바로 만들어줍니다. 이제 이 바를 위쪽으로 옮길 건데 어, 옮기는 방법은 이 조각이 지금 저한테 오른쪽에 있으니까 오른쪽 줄을 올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바를 반대편으로 이렇게 윗면을 두 번 돌려서 이동시킨 뒤 다시 흰색 센터를 고쳐주면 됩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노란색 바도 만들어 주시고요. 어, 이 과정은 흰색 바를 만들 때랑 똑같기 때문에 설명은 자세하게 하지 않겠습니다. 이 두 번째 바를 넣을 땐 이 비어있는 자리에 이렇게 넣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저희의 흰색 센터를 고칠 방법이 없고요. 그 대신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두 바를 서로 같은 방향에 놓아준 뒤 이 바를 올리고 그 다음 반대편으로 이렇게 윗면을 두 번 돌려서 이동시킨 뒤 다시 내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흰색 센터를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두 번째 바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 노란색 센터를 만들 때 좀 헷갈리실 법한 상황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윗면에 노란색 조각 세 개가 있는 상황입니다. 이때는 옆면에서 바를 만들 수가 없죠. 이 상황에선 이 세 조각들 중에서 어, 이 두 조각을 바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두 조각을 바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, 세로로 있는 두 조각을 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바가 아닌 나머지 조각 하나와 어, 이 옆면에 있는 노란색 조각 하나를 합칠 겁니다. 이 두 조각이 합쳐지기 위해선 나머지 조각 하나를 오른쪽 아래로 이동시켜야 할 거고요. 그러면 이렇게 두 조각이 합쳐질 거고, 이제 이 조각을, 이 바를 이 비어있는 부분 아래로 이렇게 세로로 이동시킨 뒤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. 이젠 저희가 처음에 만든 흰색 센터를 왼쪽에 놓은 뒤 나머지 네 개의 센터들도 마저 만들 겁니다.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건 저희가 먼저 만든 두 센터를 망가뜨리면 안 된다는 건데요. 저희가 해선 안 되는 동작은 두 줄을 한꺼번에 가로로 돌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센터가 망가질 거고요. 네, 나머지 네 개의 센터들도 바 두 개를 만든 뒤 그 바 두 개를 합치는 방법으로 할 겁니다. 처음 만드는 센터의 색깔은 아무 색깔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파란색 센터를 먼저 만들 거고요. 어, 이 두 조각을 이렇게 합쳐서 바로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바를 만들면 항상 이 바를 세로로 놓아줄 겁니다. 이렇게 해야지 큐브를 세로로 돌릴 때 이 바가 망가질 일이 없고요. 어, 지금 나머지 조각 하나는 여기, 여기 있으니까 이 두 조각을 합치고 이제 저희가 처음 만든 바와 이렇게 합쳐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세 번째 센터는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거고요. 이제 이걸 아래에 놓아줍니다. 다음은 앞면의 센터를 맞출 건데 어, 이 센터는 아무 색깔로 만들면 안 됩니다. 색 배치에 맞는 올바른 색깔의 센터를 만드셔야 하고요. 어, 색 배치는 흰색 센터를 왼쪽에 놓았을 때의 기준으로 순서대로 빨, 파, 주, 초입니다. 이 색 배치는 이렇게 맞추어진 삼 곱하기 삼 큐브가 있다면 이걸 보면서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는 지금 이 네 개의 센터들 중에서 처음 만든 센터의 색깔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어, 빨, 파, 주. 네, 파란색 다음은 주황색 센터가 와야 합니다. 자, 여기서도 똑같이 주황색 바를 먼저 만들 거고요. 어, 이 두 조각을 이렇게 하나는 오른쪽 위, 하나는 왼쪽 위에 놓고 합쳐서 바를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바가 만들어짐과 동시에 여러분이 처음 만든 센터도 망가질 건데요. 여기서 아까 제가 한 말을 기억해 보시면 바를 만들면 항상 바를 세로로 놓아야 합니다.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렇게 세로로 놓으면 이제 다시 저희의 파란색 센터를 고칠 수 있습니다.
자, 이제 저희가 만든 바를 자신이 원하는 곳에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보통은 바를 왼쪽부터 채워 넣기 때문에 저는 이 바를 여기 왼쪽에 넣을 거고요. 먼저 이 바를 자신이 들어갈 곳과 이렇게 다른 쪽에 놓습니다. 왼쪽에 놓고 싶으면 이렇게 오른쪽에 놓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바가 들어갈 부분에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놓아주시면 되고요. 왼쪽에 놓고 싶으면 왼손 엄지손가락을 놓으시면 되고, 이제 이 부분을 이 바 옆까지 그대로 올릴 겁니다. 그대로 올리고 이 바를 이 자리에 이렇게 넣어준 뒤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저희가 처음 만든 센터를 망가뜨리지 않으면서 바를 넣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나머지 주황색 바도 똑같이 만들어서 넣으면 되는데 지금 주황색 조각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큐브를 이렇게 돌려서 잡아줄 겁니다. 이렇게 두 조각이 서로 대각선으로 맞추어져 있는 상황도 꽤 자주 발생하는데요. 먼저 이 오른쪽에 있는 조각의 위치를 기억합니다. 지금은 오른쪽 위에 있죠? 주황색 조각이. 이제 이 조각을 윗면에서 숨길 건데 이렇게 올려서 숨겨도 되고 아니면 내려서 숨겨도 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쪽으로 오는 부분이, 오른쪽으로 오는 부분이 필요 없는 부분이어야 합니다. 그런데 지금처럼 이렇게 내려서 숨기게 되면 이 파란색 바가 오는데요. 어, 이 파란색 바는 저희가 망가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센터의 일부분이니까 어, 그 대신 올려서 숨길 거고요. 그러면 필요 없는 부분이 일로 오죠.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왼쪽 위로 이동시키고 다시 돌아오면 네, 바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 주황색 바를 여기 오른쪽에 넣으면 되는데요. 어, 바를 넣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먼저 오른쪽에 넣고 싶으니까 왼쪽으로 이동시킬 거고요. 그 다음에 바가 들어갈 부분에 엄지손가락 놓고 이 바 옆부분까지 이렇게 그대로 올립니다. 그 다음 이 바를 이쪽에 넣은 뒤 다시 돌아오면 됩니다. 네, 네 번째 센터를 만드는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릴 거고요. 지금은 주황색 바 하나를 왼쪽에 넣었을 때 여기 오른쪽에 주황색 조각이 하나가 더 붙어 있습니다. 이때도 이 조각과 나머지 조각 하나를 합쳐서 바로 만들어야겠죠? 어, 이 조각은 오른쪽 아래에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를 왼쪽 아래에 놓을 거고요. 참고로 이 조각이 뭐 이 위쪽에 있더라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조각을 이렇게 합친 뒤 어, 이 바를 왼쪽으로 놓아도 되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오른쪽에 넣어서 내려왔을 때 이렇게 한 번에 맞춰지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번째 센터도 만들면 이제 마지막 두 개의 센터만 남았는데요. 여기서 저희의 목표는 이 앞면의 왼쪽에 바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. 지금 제 앞면 센터의 색깔은 주황색 다음이니까 어, 초록색이고요. 그래서 제 목표는 여기 왼쪽에 초록색 바 하나를 만드는 겁니다. 만약 이렇게 바가 이미 앞면에 만들어져 있다면 이 바를 왼쪽에 놓아주시면 됩니다. 하지만 만약 앞면에 이 앞면 센터 색깔의 바가 없다면 여기선 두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윗면에 여러분이 원하는 바가 있는 상황이고요. 이때는 이 바를 여기 왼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어, 지금은 이 두 조각을 하나의 바라고 생각할 거고요. 이걸 왼쪽에 넣고 싶으니까 먼저 오른쪽으로 보내준 뒤 들어갈 자리에 엄지손가락 놓고 올리고 바를 넣은 뒤 다시 내리면 됩니다. 하지만 두 번째로 윗면에도 바가 없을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땐 두 조각이 이렇게 서로 대각선으로 맞추어져 있을 겁니다. 이때는 이 두 조각을 합쳐서 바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먼저 이 오른쪽에 있는 조각의 위치를 기억하고 지금 오른쪽 위죠? 그 다음에 올려서 숨겨줍니다. 지금은 무조건 올려서 숨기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 필요 없는 부분이 이리로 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왼쪽 위로 이동시킨 뒤 다시 내려주면 이렇게 바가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바를 왼쪽에 똑같이 넣으실 수 있죠. 왼쪽에 이렇게 바를 만들었으면 이제 총 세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상황은 윗면에 이미 이렇게 바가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 이때는 이 바를 그냥 여기 넣으면 되겠죠. 그러면 이걸 왼쪽에 먼저 이동시키고 이쪽에 엄지손가락을 놓은 뒤 올리고 넣고 내리고. 만약 두 조각이 이렇게 서로 대각선으로 맞춰져 있다면 이 두 조각을 하나의 바로 만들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여기 아래에 있으니까 올려서 숨기고 나머지 하나를 왼쪽 아래로 이동시키고 다시 내리면 바가 되겠죠? 그리고 이 바를 여기 넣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오른쪽 위나 아래쪽에 이렇게 조각이 하나 더 맞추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땐 이 조각을 올렸을 때 나머지 조각과 합쳐서, 합쳐져서 바가 돼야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게 오른쪽 아래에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를 왼쪽 아래로 이동시킬 거고요. 이 위쪽에 있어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올려서 합친 뒤 이걸 오른쪽으로 놓아주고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는 이 센터들을 모두 만들었고 이제부터는 이 엣지들을 모두 맞출 겁니다. 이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같은 색깔을 가진 두 엣지가 이렇게 붙어있게 됩니다. 먼저 이 가운데 줄에 있는 엣지 조각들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합니다. 어, 이걸 선택해도 되고 이걸 선택해도 되고 뭘 선택하든 상관없습니다. 어, 저는 여기 흰색 주황색 엣지를 선택했고요. 이제 나머지 흰색 주황색 엣지를 찾아볼 겁니다. 이 나머지 엣지가 있을 수 있는 위치는 굉장히 다양한데 어, 가장 처음에 살펴보셔야 할 곳은 이 위쪽에 이 부분들이고요. 이렇게 위쪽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 위쪽에 여러분들이 찾는 엣지가 없다면 어, 다음으로 살펴보셔야 할 곳은 이 가운데 부분들이고요. 네, 여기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있을 수 있죠. 이렇게 여러분이 필요한 조각이 가운데 줄에 있을 땐 이 조각을 위로 꺼내야 합니다. 어, 꺼내는 방법은 이 조각을 오른쪽 앞쪽에 이렇게 놓고 이걸 올릴 거고요. 위쪽으로 올린 뒤 이걸 앞쪽으로 이렇게 꺼내주고 다시 내리면 됩니다. 네, 앞으로 조각을 꺼낼 때는 항상 이 방법으로 꺼낼 겁니다. 올리고 꺼내고 내리고. 네, 어쨌든 이렇게 이 조각을 위로 꺼내면 어, 저희가 처음 선택한 조각 그리고 나머지 조각 이렇게 있죠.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찾는 조각이 이 위쪽에도 없고 이 가운데 줄에도 없다면 이제 남은 곳은 딱 하나죠. 아래쪽입니다. 그래서 이땐 큐브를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 줄 거고요. 그러면은 어, 네, 흰색 주황색이 여기 위쪽에 있죠. 자, 이렇게 같은 색깔을 가진 두 엣지를 찾은 다음엔 이제 이 가운데 줄에 있는 걸 이렇게 왼쪽에 놓아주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이렇게 앞쪽에 놓아줍니다. 이제 이 앞에 있는 조각을 여기 오른쪽에 넣을 겁니다. 넣는 방법은 이 오른쪽을 먼저 올리고요. 그 다음 이 조각을 여기 오른쪽에 넣은 뒤 다시 가져오면 됩니다. 자, 이러면 두 가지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두 조각이 서로 다른 줄에 있거나 아니면 이 두 조각이 서로 같은 줄에 있거나, 어, 저희는 지금처럼 이 두 조각이 서로 다른 줄에 있기를 원합니다. 하지만 만약 이렇게 두 조각이 서로 같은 줄에 있다면 이 두 조각 중 하나를 뒤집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뒤집고 싶은 엣지를 이렇게 오른쪽에 놓아준 뒤 뒤집기 공식을 사용할 겁니다. 공식은 R, U, R', 그 다음에 F, R', F', 그 다음에 R. 자, 방금은 흰색 주황색이 아래쪽에 있었는데 이제 엣지가 뒤집혔으니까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왔죠. 이렇게 두 조각이 서로 대각선에 위치했으면 이제 이 두 조각을 이렇게 합쳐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센터가 망가졌는데 어, 이 엣지를 위로 꺼내고 다시 센터를 고칠 겁니다. 이 엣지를 꺼내는 방법은 이 조각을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저는 지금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손으로 하는데 오른손에 있으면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맞추어지지 않은 부분 아무거나 하나를 여기 이렇게 왼쪽에 놓은 뒤 다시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센터를 고치면 엣지 하나를 만들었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엣지를 하나하나 다 맞추시면 되는데요. 예시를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번엔 여기 가운데 줄에서 흰색, 빨간색 조각을 선택했고요. 나머지 하나가 여기 윗면에 있으니까 앞쪽에 놓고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올리고 넣고 내려주고요. 어, 지금은 두 조각이 서로 같은 줄에 있으니까 이 엣지 둘 중 하나를 뒤집을 거고요. 저는 이걸 뒤집겠습니다. 그러면 오른쪽에 놓고 뒤집기 공식 R, U, R', F, R', F', 그 다음에 R. 그러면 이게 뒤집혔죠? 이제 이 두 조각을 합친 뒤 이 조각을 위로 올리고 여기서 맞추어지지 않은 이런 엣지를 여기 오른쪽에 넣어야 합니다. 이렇게 맞추어진 엣지를 넣으면 안 되고 맞추어지지 않은 엣지를 여기 넣은 뒤 다시 가져오고 센터를 고쳐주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여기 흰색, 파란색 조각 두 개가 있고 이렇게 합친 뒤 이제 맞추어지지 않은 엣지를 여기 넣어야 하는데 어, 윗면에 모든 엣지가 다 맞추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큐브를 거꾸로 뒤집어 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맞추어지지 않은 엣지 몇 개가 있을 겁니다.
하지만 여기서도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두 조각을 합쳤을 때 어, 위쪽에도 엣지가 다 맞추어져 있고 그 반대편에도 엣지가 다 맞추어져 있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럴 때는 이 센터를 먼저 다시 고쳐주시고요. 어, 저희가 맞출 엣지 두 개를 앞쪽에 놓고 이 뒷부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아마 이렇게 뒤쪽에 맞추어지지 않은 엣지가 몇 개 있을 텐데요. 어, 이 엣지들을 저희가 위로 꺼낼 겁니다. 어, 그래서 저희가 꺼낼 조각을 이렇게 오른쪽에 놓은 뒤 올리고 꺼내고 다시 내려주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이것도 마저 꺼내면 올리고 꺼내고 내리고 이렇게 맞춰진 엣지 두 개가 이쪽에 들어왔죠. 자, 이렇게 맞추어지지 않은 엣지 두 개가 위로 나왔으니까 어, 이제는 이 두 개를 합치고 맞추어지지 않은 걸 이 자리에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. 올리고 넣고 내리고. 하지만 나중에 이런 상황이 확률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두 개의 엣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엣지가 모두 다 맞춰진 상황입니다. 여기선 이 같은 색깔을 가진 두 엣지를 대각선에 놓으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 조각을 합쳤을 때 뭐 맞춰지지 않은 걸 넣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어, 이 두 같은 조각을 같은 줄에 놓을 겁니다. 어, 지금 저는 같은 색깔의 엣지가 서로 다른 줄에 있기 때문에 이 엣지 하나를 뒤집을 거고요. 이렇게 같은 조각이 같은 줄로 왔으면 이제 윗면 두 줄을 한꺼번에 왼손 검지로 이렇게 돌릴 거고요. 이걸 슬라이스라고 할 거고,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엣지를 뒤집습니다. 그 다음에 슬라이스를 다시 반대로 해주면 엣지 두 개가 같이 맞춰집니다. 네, 이렇게 엣지들도 모두 다 만드셨다면 이제 이 네 개를 삼 곱하기 삼 큐브로 치면 하나의 센터로, 이 두 개를 하나의 엣지로 생각하시고 어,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해법으로 삼 곱하기 삼 큐브처럼 맞추시면 됩니다. 어, 예를 들어 흰색 십자가를 맞추면 이런 상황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또 흰색 코너를 이 자리에 이렇게 어, 넣을 수도 있고, 네, 이런 식으로 삼 곱하기 삼 큐브를 맞추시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확률적으로 두 가지의 예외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OLL 패리티입니다. 윗면에 십자가를 맞출 때 이렇게 엣지가 하나만 맞추어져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엣지가 세 개만 맞추어져 있는 이런 상황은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선 나올 수 없는 상황이죠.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기 위해선 엣지 하나를 뒤집어야 합니다. 무슨 엣지를 뒤집든 상관은 없는데 저는 이 엣지를 뒤집을 거고요. 어, 자신이 뒤집고 싶은 엣지를 앞쪽에 놓은 뒤 이 공식을 사용합니다. 자, 공식은 R, U two, 그 다음에 알파벳 X는 아래를 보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R, U two, 또 한 번 더 R, U two, 그 다음에 R prime, U two, L, U two, R prime, U two, R, U two, R prime, U two, R prime. 네, 이렇게 하면 엣지 하나를 뒤집을 수 있고요. 어, 공식이 굉장히 긴데 이 공식을 외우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큐브 기호를 외운 뒤 공식을 보면서 손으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. 네, 두 번째 예외 상황입니다. 이 상황은 PLL parity라고 부르고요. 어, 만약 여러분이 씨에프오피 해법을 사용하신다면 어, PLL 단계에 왔을 때 이렇게 나올 수 없는 PLL 상황이 나왔을 겁니다. 어, 꼭 이 상황이 아닐 수가 있고요. 그냥 나올 수 없는 PLL 상황이 생겼다 하면은 PLL parity인 겁니다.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제 초급 해법을 사용하신다면 어, 자기 자리인 조각이 이렇게 두 개만 생겼을 거고요. 이것도 삼 곱하기 삼 큐브에선 나올 수 없는 상황이죠. 이 PLL parity 공식은 서로 반대편에 있는 두 엣지 조각의 위치를 바꾸는데요. 어, 어느 각도에서 사용하시든 이 공식을 사용하면 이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자, 공식은 어, R two, 이 소문자 R은 이 가운데 줄, 그쪽 방향의 가운데 줄만 돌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줄, 이쪽 줄만 이렇게 두 번 돌릴 거고요. 그 다음에 U two, 한 번 더 R two, 이번에 윗면 두 줄을 한꺼번에 U two, 그 다음에 다시 R two, 마지막으로 U two. 네, 이 공식을 사용하면 어, 초급 해법으로 하시는 분들은 전 단계로 돌아갔을 텐데 근데 계속 진행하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될 겁니다. 설명란에 이 영상의 중요한 부분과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계속 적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곱하기 사 큐브를 더 빠르게 맞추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야후 해법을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